말장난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정말 못돼 <laughs> 처먹은 것 같아요. 못돼 처먹었다는 좀 아니고 너무 프로페셔널하지 못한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힘이 되는 하루 3분 영어 스토리, 일간 소울 영어.
이 영상은 제가 할까 말까 고민을 되게 오래 했어요. 사실 본 건 진짜 오래전에 이 영상을 찾았었고요. 보면서 내가 민망하다, 못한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지금은 제가 많이 생각이 바뀌었더라고요. 지금은 보면서 이거야말로 정말 우리가 이야기해야 되는 영어 공부의 어떤 장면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영어 공부에서 사실 제일 많이 겪게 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자신감과 두려움이에요. 보통 중국어라든가 뭐 다른 과목에 대해서는 이렇게 자신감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들 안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 얘기는 영어에 대해서만큼은 우리가 많이 주눅들어 있고 두려움을 느낀다라는 거죠. 근데 두려움의 정체가 뭘까? 우리가 정말 두려워하는 게 뭘까? 라는 그 엑기스가 이 영상에 정말 담겨져 있다고 생각해요. 이 영상은 B씨가 무려 10년도 넘게 전에 닌자 어쌔신이라는 영화를 헐리우드에서 촬영하게 될 때의 영상인데요.
비록 특수 효과와 대역 없이 90% 이상 액션씬을 소화해냈다고 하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시사회에서 영어 인터뷰를 하는 한국 연예인의 모습을 할리우드에서 하는 연예인의 모습을 보는 경우가 거의 없었거든요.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렸을 때 수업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자세로 보셨거든요. 입틀막이라고 그러죠. 왜 이렇게 우리가 보는 내가 너무 민망하고 입틀막이 될까라고 생각하면 겪어봤기 때문에 내가 너무 겪고 다시 <laughs> 겪고 싶지 않은 그 감정이 떠올라서 입틀막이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오글오글하죠. 흑역사라든가 집에 가서 정말 이불킥을 하면서 너무 창피했던 그런 순간이 있기 마련이고 전 정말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누가 영상을 찍어가지고 돌려보면서 막 아, 정말 영어 못한다 라고 하는 그런 영상을 만들고 싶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제가 정말 전달하고자 하는 말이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고, 댓글을 쓰시는 분들도 평가하기보다는 공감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보시면서 용기와 의욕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How did you get cast in Ninja Assassin? How did you get cast in Ninja Assassin?
인터뷰 하시는 분이 How did you get cast in Ninja Assassin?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get cast니까 어떻게 캐스팅이 됐냐라고 물어본 거죠.
Yeah, my new movie is Ninja Assassin. It's big martial arts film. I can tell you because Go buy the ticket, please. Please wait for Ninja Assassin. It's big.
그러니까 이게 보면 발음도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가장 이제 슬픈 거는 이 질문에 맞게 답을 못 한다는 거죠. 근데 그 당황스러움을 감추려고 되게 애쓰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죠. 여러분은 느껴지세요? 이분이 이 표현들을 굉장히 열심히 준비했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할 말들을 너무 열심히 준비했지만 상대의 말을 잘 못 알아듣고 있다는 거죠. 옛날에는 보면서 막 비가 되게 자기 영어 실력을 숨기려고 하는 게 되게 안 입고 <laughs> 좀 놀려먹고 싶었거든요. 그런 마음도 지금도 없진 않아요. 좀 들긴 하는데 그것보다도 정말 <laughs> 무섭겠다. 아, 내가 영어를 이렇게 못 알아듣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원어민들이고 다른 캐스트 되신 분들은 다 원어민들이고 리포터가 저렇게 사정없이 막 영어로 쏴대는데 영어의 절벽? 낭떠러지에 서 있는 듯한 느낌이 들 것 같아요.
The title kind of tells it all, huh? You're a ninja and an assassin.
<laughs> Yeah. Yeah. I killed too many people in my movie. So next I wanna next film, I wish, I would be love story.
수강생분들 보면 가끔 느끼는 건데 대화를 하긴 하시는데요. 자, 짝꿍이랑 대화해보세요. 그러면 계속해서 천장을 보거나 딴 데를 보면서 되게 막 바쁘신 거예요. 그래서 상대랑 connect해가지고 이렇게 뭔가 주고받고 아, 그랬어요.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대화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상대는 진짜 재미없어해요. 대화를 하실 때 꼭 명심하셔야 되는 건 사람들은 언어로 대화한다고 생각하지만 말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바디랭귀지고요. 이거는 어떤 억지스러운 바디랭귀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사람하고 궁금해하면서 호기심을 가지고 내 감정을 실어서 나 정말 이번 러브스토리 하고 싶어. 이번에는 내가 너무 살인하고 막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좀 힘들었어. 이렇게 감정이 좀 실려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오로지 영어에 집중을 해서 비씨의 정말 매력이 하나도 안 느껴지죠. 진짜 너무 안타까워요.
Hello. Now, I got to know, is one of your favorite things standing topless in the rain? Is that something you enjoy as we see it?
<laughs> Yes. I want it. <laughs>
아까랑 같은 리포터분이신지는 모르겠는데 topless라는 거는 이제 shirtless라고도 그렇고 상의 아무것도 안 입고 standing in the rain, 빗속에 저렇게 서 있는 거를 너 굉장히 좋아하니? 라고 물어봤죠. 일단 질문부터 좀 stupid이에요. 이게 굉장히 발음을 정확하게 해주는 것도 아니고 되게 맥락 없는 저런 질문을 던진다는 것 자체가
I want it. <laughs> Every day naked in my house.
네, 그래서 옆에서 통역하시는 분이 뭐라고 한국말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Every day naked in my house. 되게 아슬아슬했는데 잘 이렇게 넘어갔어요. 근데 제가 만약에 리포터 분이라면 봤을 것 같아요. 이게 어떤 상황인지, 이 사람 되게 긴장하고 있구나. 그래서 내 말을 정확하게 못 알아듣니까 옆에 통역이 도와주고 있구나. 그러면 그 다음 질문을 할 때는 배려를 해야 되겠죠.
Just kidding.
And so when it rains, you go outside and stand in front of everybody. And so when it rains, you go outside and stand in front of everybody.
그렇게 하고 비 오는데 밖에 나가서 사람들 다 서 있는데 서 있고 싶니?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왜 10년 전에 봤을 때는 제가 이런 거를 주목을 못했죠? 다른 영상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질문을 처음 듣는 것 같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다 있는데 그럼 옷 벗고 서 있는 거 좋아하냐라는 식으로 얘기했는데 영어를 정확하게 못 알아듣고 있는 사람한테서 저런 얘기를 하고 되게 얄밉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작년에 TBS EFM 라디오 영어 라디오 방송을 하게 됐었어요. 처음으로 영어 라디오 방송을 간 거였는데 거기에 진행하시는 분들이 두 분이 킬라그램하고 또 한 분은 유키스 전 멤버였던 알렉산더 산더 씨하고 두 분이 계셨고 저는 이제 코너를 맡아가지고 게스트로 고정 게스트로 계속 갔었는데요. 두 분은 너무 영어를 잘하시니까 뭐. 근데 가끔 제가 생방송 중에 말을 못 알아들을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면 딱 킬라그램 씨도 그렇고 산더 씨도 그렇고 눈치를 채고 굉장히 부드럽게 막 웃으면서 다른 말로 돌려주기도 하고 제가 막 당황하는 게 보이면 그걸 너무 매끄럽게 해서 저 둘이 리드해 줄 거니까 그냥 따라만 가라라고 해서 저 너무 의지하면서 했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사실 저한테 생방송이라는 건 큰 도전이었거든요. 지금 비씨가 겪는 거에 비하면 정말 작은 도전이지만 생방송이고 저는 원어민이 아니기 때문에 영어로 방송을 한다는 거 지금도 막 감정이 막 올라올 정도로 되게 고마웠어요. 근데 이 리포터는 정말 얄밉지 않아요? 자기가 직업이 리포터인데 상대에 대한 배려도 없고 이 정말 영화에 대한 내용을 끌어내는 것도 아니고 말장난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정말 못돼 <laughs> 처먹은 것 같아요. 못돼 처먹었다는 좀 아니고 너무 프로페셔널하지 못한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영상을 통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이 뭐냐면요. 급하게 영어 면접이나 뭐 이런 인터뷰식의 급한 자리가 있을 때 연습하실 때 꼭 기억하실 게 있어요. 많은 분들이 말할 내용만 신경 쓰세요. 그러니까 대본 같은 걸 준비하셔서 달달달달달 외우시려고 하는데요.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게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내 모습을 보셔야 돼요. 그거 영어에 주눅이 들면 일단 아이 컨택이 되게 안 되고요. 천장을 보면서 얘기를 한다던가 밑에를 보면서 얘기한다던가 영어 문장을 만드는데 그 대본을 상기시키고 뭔가 시험 보고 있는 듯한 표정이 나오면서 상대하고 교류가 하나도 안 되거든요. 특히 자기 수준보다 어려운 표현들이 꽉 찬 대본을 외우게 되면 긴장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면 상대 말을 못 알아듣고 대답한다거나 아니면 하나 뭐 문장이 헷갈리거나 대본을 까먹게 되면 정말 와르르 무너지죠. 그야말로 이게 바로 영어 부실공사입니다. 어떻게 호소력 있게 내 감정을 실어서 얘기하고 자신감 있게 보이는지 그게 핵심이니까 꼭 그 연습을 하시길 바래요. 영어 인터뷰나 발표 같은 걸 준비하실 때 기억하셔야 될 거는 듣기 훈련이에요. 이게 말하기가 아웃풋이라면 듣기는 인풋이잖아요. 근데 인풋이 빈약한 사람이 아웃풋을 한다는 건 어쩔 수 없이 무너지기 쉬운 되게 불안불안하게 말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대화도 굉장히 얄팍해요. 자기가 준비한 말 안에서만 그 테두리 안에서만 말을 해야 된다라는 걸 본인도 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대화가 깊어지지가 못하고 불안불안하죠. 영어 면접을 봐야 된다라고 하면 내가 마케팅 분야면 유튜브나 뭐 이런 요즘에 자료가 너무 많잖아요. 관련 분야를 이렇게 들어가셔서 한번 들어보는 거죠. 근데 제가 해보니까 의외로 내가 이미 그 분야에서 일하신 분들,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영어가 완벽하게 들리지 않아도 영상 속에 어떤 힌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대충 알아들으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자꾸 귀를 뚫는 연습을 평소에 많이 해둬야지 나중에 내가 어떤 발표 자리에 있을 때 단단해져 있는 상태에서 영어를 할 수 있겠죠. 오늘은 비씨 사례를 통해서 영어 공부의 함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사실 영어 실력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을 함부로 평가할 수 있는 기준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에겐 살아온 맥락이 있죠. 비씨가 막 예능에서 보여주는 춤에 대한 열정, 가수 생활에 대한 열정을 보면 영어를 전달 이렇게 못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평가받아야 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때 과거에는 되게 용감하고 배짱이 대단하고 강하고 단단한 사람처럼 보였거든요. 근데 요즘에 비씨를 보면 훨씬 더 유연하고 말랑말랑해지신 것 같고 자기에 대해서도 훨씬 더 편해 보이시는 것 같은 느낌이 전 들더라고요. 그래서 세계 무대에서 저렇게 대단한 시도를 하시고 그 과정을 통해서 그만큼 더 유연해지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영어가 두렵지만 도전하는 것들을 계속 하다 보면 분명히 이불킥을 할 날이 옵니다. 집에 와서 정말 내가 너무 싫고 너무 창피하고 그럴 때 이 영상을 한번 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아, 나도 계속할 수 있다. 나도 누구나 이런 과정을 겪는다. 이게 나만의 어떤 수치스러운 것은 아니다라는 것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수는 영어 공부의 일부일 뿐이죠. 오늘도 여러분에게 힘이 되는 영어 스토리 일간 소울 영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